자비롭고 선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의 삶을 붙드시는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부모로 또 조부모로 살아가다 보면 마음속에 가장 큰 무게가 되는 것이 자녀와 손주들의 문제임을 고백합니다. 우리가 나이가 들어갈수록 몸은 약해지지만 자녀와 손주에 대한 마음은 더 깊어지고 더 민감해지는 것을 느낍니다. 그들의 작은 아픔에도 마음이 흔들리고 해결되지 않는 문제 앞에서는 밤잠을 설치며 근심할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이런 연약함을 불쌍히 여겨주옵소서. 주님, 오늘 이 시간 우리 마음 깊은 곳에 담아두었던 걱정과 불안, 답답함을 주님께 내려놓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경험이 많아도, 아무리 좋은 말을 해주고 싶어도 자녀와 손주의 모든 삶을 우리 힘으로 바꿀 수 없다는 사실을 인정합니다. 그래서 더더욱 주님의 손에 맡기며 기도하오니 우리의 가정을 주님의 평안으로 덮어주소서. 우리의 자녀와 손주들을 주님의 강한 손으로 지켜주옵소서. 삶의 길이 막힐 때 지혜를 주시고 유혹의 상황에서는 믿음을 지킬 용기를 더하여 주시며 마음이 흔들릴 때마다 주님을 찾는 신앙의 습관을 갖게 해주옵소서. 세상의 어두움이 그들을 넘어뜨리지 않도록 보호하시고 요동하는 시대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사람으로 세워주시기를 간구합니다. 하나님, 자녀들에게는 책임과 성실을 더해주시고 손주들에게는 밝은 미래와 건강, 그리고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심어주옵소서. 또한 우리의 가정 안에 갈등이 생겼다면 화해의 은혜를 주시고 서로를 이해하며 품을 수 있는 넓은 마음을 허락해 주소서. 아버지 하나님, 부모로서 느끼는 무력감과 두려움 대신 주님을 신뢰하는 평안과 담담함을 우리 마음에 채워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사랑하는 자녀와 손주들을 주님께 맡기며 기도하오니 그들의 삶이 주님의 은혜로 채워지고 그 걸음마다 주님의 인도하심이 함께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은혜의 여정을 이어가요.